네, 안녕하세요. 심플러티입니다. 어, 계속적인 반도체 쇼티지 현상, 그리고 삼성의 대규모 뭐 수십조 원의 어, 이제 투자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좀 크게 올라갔던 하루였습니다. 어보브 반도체가 장중 어, 상한가까지 찍고 지금 이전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이 나왔고, 장대 양봉의 일봉, 그리고 거래량에서 네, 이렇게 폭발적인 어떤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이전 매물 어떤 그 벽을 한 번에 허무는 그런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관련 종목으로 제가 집중하고 있었던, 뭐 지금은 아니겠지만 했었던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어, 여기 이전 매물대 혹은 어, 봉이 밀집되어 있는 그 상황에서 그냥 안고 가기보다는 적정 비중은 익절을 한다. 삼십 퍼센트 비중 이상은 항상 챙기는 전략은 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수익 챙기고 종가 재매수 혹은 그 다음날 보고 어, 공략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연속적인 흐름이 당분간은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이렇게 이전처럼 어, 급등의 용속을 달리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기보다는 어, 장중 흘러가는 어, 그 한마디가 어, 너무 폭발적으로 연속적 그, 그, 그 날짜로 따지면 이, 삼 일 정도 어, 올라가면 좀, 어, 많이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장기로 가져가기보다는 이전 전고점을 보고 이, 삼 일간 어, 흐름을 봐서 어, 수익을 챙기는 전략은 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시그네틱스, 어, 에디칩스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어, 이렇게 계속적으로 들고 가기보다는 어, 약간의 저는 뭐 기술적인 반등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뭐 아니라고 하시는 분도 있, 있을 것이고, 반도체가 앞으로 더 좋아진다라고 생각도 하겠지만 어, 너무 어, 큰 어떤 그 상승의 마디를 생각하지 마시고 한 이, 삼 일 정도 어, 상, 상승을 하게 되면 익절을 챙기는 전략, 현금화를 해서 현금 보유하는 전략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사월 달은 이번 주든 다음 주든 급등한 종목이 나오면 항상 삼십 퍼센트 혹은 오십 퍼센트 비중은 현금화한다. 뭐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네, 오월이 오기 전에 현금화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주요 종목들 좀 말씀드릴게요. 네, 에스케이 음, 이노베이션을 이제 중장기로 공략하는 분이 아주 많으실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했던 그날 살 때와 팔 때 어, 정확하게 구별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열어놔 봤거든요. 예.
매수할 때는 공격적인 베팅을 할 때는 이럴 때가 매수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했던 분, 그리고 이십일선 근처 매수했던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바닥권에서 지금 수익률을 보면 네, 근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봉의 어떤 밀집된 상태, 여기에 봉들이 보이시죠? 네, 여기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그만의 어, 그만큼 이상의 상승 동력, 모멘텀이 필요한데, 어, 추가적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모멘텀이 무엇이 될까, 그리고 뉴스가 어떠한 뉴스가 나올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뭔가 물음표가 달린다. 그리고 매물대의 중심선을 어, 그 돌파하지 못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오늘은 또 오일선 이탈했잖아요. 이럴 때는 제가 저번에 주에도 한번 텔레그램에 언급드렸겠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은 항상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네, 중기로 봤을, 뭐, 봐, 보겠지만, 어, 일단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어요. 뭐 여기서 매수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여기서는 매수권 아니에요. 가지고 계신 분의 입장에서, 어, 홀딩 혹은 뭐, 어, 이제 끌고 가는 전략으로 봐야 될 부분이지, 여기는 절대 매수할 자리가 아닙니다. 네, 매수할 때는 항상 뭐예요? 제가 기법적으로 말씀드린 부분, 엠에이씨디가 음에서 양으로 전환되는 이 시점, 네, 수직선 한번 세워볼게요. 네, 이 시점 맞죠? 네, 그리고, 어, 비중을 확대할 것 같으면 오일선 회복하고 안착하는 그 흐름, 그리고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그런 상황에 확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어, 지금 상황은 절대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비중이 많으신 분이라고 하면 비중을 축소할 단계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반락을 한다 하더라도 어, 이제 갭이 좀 보이죠. 갭을 메우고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 어떤 뭐 강한 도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 육십에 터치하고 다시 올라갈 수가 있는데, 너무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수익은 또 생겼으니까 좀 익절을 챙긴 전략은 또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네. 어, 저번 주 언급드렸던 종목 두 가지 이제 에이에스 차원에서 좀 말씀드릴 것 같은데, 현대바이오와 우리바이오를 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현대바이오가 제가 이때 좀 설명드렸는데 약세 일봉들이 연속적으로 나왔잖아요. 이때 네, 나왔는데, 어, 적절한 수익을 못 챙기고 그리고 익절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늘 장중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떠서 가죠. 예, 떠서 가는데 별다른 뉴스가 없어요. 챙길 만한 뉴스가 없어요. 그럴 때는 그냥 시가 매도하세요. 네. 아니면 시가를 이탈해서 약세의 어떤 흐름이 나오면 그냥 시장가로 매도입니다. 네. 그냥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기 스윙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삼 일의 단기 트렌드의 관점에서 내가 공략이 들어갔는데 오일선 이탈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예, 큰 특별한 이슈가 없이 장중 두 자릿수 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시가가 형성된다. 그러면 바로 던지는 겁니다. 네, 바로 던지는 겁니다. 그렇게 어, 좀 스마트하게 매매를 하세요. 네, 그냥 들고 있으면 안 돼요. 네.
내일이라도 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언제든지 이, 삼 일 안에 공략했던 종목이 이, 삼 일, 아, 이, 삼 일 아니죠. 내가 공략했던 종목이 이, 삼 일간 안에 오 퍼센트 혹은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줬다. 그러면 그걸로 만족하고, 네, 그냥 터는 거예요. 그게 단기 단타 매매라고, 아, 단타는 아니죠. 단타는 오늘 샀다가 오늘 파는 부분이니까 단기 스윙은, 어, 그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 지난주 설명을 드리고 지금 오른쪽으로 횡보 등락하고 있는데, 어, 생각만큼 그렇게 시원하게 움직이지 못한다. 그러면 적정 뭐 혹시나 많이 베팅하신 분이라고 하면 반 정도는 번쩍할 때 매도가 맞고, 마지막은 또 뭐예요? 오일선 타고 있죠. 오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그냥 들고 가보자. 그런 전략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재료와 어떤 수급 상태를 계속 체크해 보시고요. 시간의 거래도 얼마큼 또 활성하게 만들어졌는지 좀 체크해 보면서, 어, 이제 끌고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뭐 어떤 테마에 편승되었다 안 되었다 뭐 그 아무도 몰라요. 일단 저는 기법적으로 보는 겁니다. 네, 오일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이 맞고, 그리고 장중 오 퍼센트 이상 번쩍한다 그러면 그냥 단기 매매니까 익절하고 빠진다. 나중에, 어, 급등한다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의 어떤 전략에 따라서 움직임이 되는 부분이에요. 네, 저희 다 말씀드렸나? 에스에프에이? 마, 말씀드렸나? 아우, 헷갈린다. <laughs> 월요일 날은 제가 진짜 정신이 없어요. 네. 컨디션도 이상하게 월요일은 네, 막 다운이 되고 머리가 복잡해지고 희한하더라고요. 또, 어, 저같이 월요일병이 있으신 분도 분명히, 어, 구독자분들에게 있겠죠. 네, 이렇듯, 어, 하루하루가 up and down 하면서 개인의 어떤, 어, 이제, 어, 컨디션 조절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날은, 어, 머릿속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무엇이든지 이제 대화할 필요가 있겠다. 뭐 제 자신한테 한 말 같아요, 지금은. 네, 그렇게 볼 필요가 있고, 또 맛있는 저녁을 식사를 하면서 엔돌핀을 팍팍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기타 이제 뭐 대선 테마주나 개별 종목은 제가 또, 어, 이 차 영상에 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예정이고, 오늘 좀 흐름이 안 좋았죠. 네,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 다음에 다날 같은 경우가, 어, 낙폭이 좀 컸는데, 에이티원 같은 경우에는 장중 또 이십 퍼센트, 어, 이십일선까지 터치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추가적인 또 하락이 예상되는 부분이고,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 항상 비중을 축소할 때는 축소해야만이, 어, 스-, 좀 손실률을 좀, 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상했던 흐름이 안 나오면 일단 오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이상은 던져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손절할 건 손절하고 나머지 비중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베팅을 할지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이동할지, 어, 충분히, 어, 그럴 시간이 있었던 부분이었고 대응을 좀 잘 하셨으면 좋을, 좋았을 것 같은데, 네, 좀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우리 기술 투자가, 어, 장중 뭐예요 지금?
음, 안 좋았죠. 근데 이럴 때는 시가가 갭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항상 기법적으로 어떻게 보는 거예요? 나왔기 때문에 비중이 많으신 분이라고 하면 시가 이상 오일선 근접할 때는 비중 축소. 네, 그렇게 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또 음봉 엠에이씨디가 음으로 꺼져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겠고, 이십일선을 잘 또 지탱하면 좋겠지만 그 부분은 그 누구도 아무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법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고 비중을 좀 가볍게 가는 부분, 그리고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 하더라도 고점과 저점대의 중간 레벨에서는 저는 이제, 어, 이제, 어, 단기 바닥 뭐 그렇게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마진, 예, 그런 여유, 어, 현금을 꼭 보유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또 추가적인 멘트를 드리면서, 어, 또 손실률이 크신 분도 있겠죠. 적절한 부-, 어, 비중을 어, 제때 덜지 못한 분의 입장에서는 저도 좀, 아, 참, 예, 안타깝고 마음이 무거운데, 일단 흐름을 저도 이제 계속적으로 지켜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일단 계속적인 어떤 모니터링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음, 잘 올라가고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 올라가는 종목이 많은데 일주일 이상 양봉의 길이가 지금 깊어지고 엠에이씨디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고점을 치닫고 있는 상황에서는 항상 네, 분할 익절, 올라갈 때마다 익절한다. 그리고 나머지 비중 뭐죠? 오일선 이탈 전까지는 삼십 퍼센트 비중만 들고 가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경우에는 오늘도 익절을 하고 아주 작은 비중만 지금 들고 가는 그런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어, 에스티팜이든 지금 뭐 바이넥스든 이셀칩스 그리고, 어, 씨젠 진단키트 종목들도, 어, 제가 아, 씨젠 잠깐 말씀드릴까요? 네, 많은 또 분들이 또, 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뭐 제 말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투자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휴마시스가 너무 멋지게 가네. 네, 거의 상투권 다 왔어요. 이제 피날레를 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어, 그러니까 재차 어떤 반등, 기술적 반등인데 조금 강한, 강한 반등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대세 상승을 계속적으로 올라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거의 상투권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절대 매수권 아니에요. 가진 분의 입장에서 데이 트레이딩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지금은 터는 상황입니다. 네, 덜어야 됩니다. 어, 엑세스바이오 좀 안 좋았는데 일단 하나씩 좀 말씀드리겠다. 남은 시간. 그러니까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관심 종목 저는 제외라고 말씀을 좀 강력하게는 아닌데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고 싶고, 네, 오를 때마다 항상 익절은 유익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만약에 내려주면, 네, 내려주면 그때 다시 재공략할까 고민할 부분이지, 지금 지금은 절대 공략의 대상으로 어떤 어, 삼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한때 어, 공략을 한번 했었던 종목이었죠. 수익을 상한가 이상 수익을 한 번씩 챙겨줬던 종목인데, 엑세스바이오는 지금 단기 아, 예, 오일선 이탈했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가능한, 가능 종목이라면 오일선 닫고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어, 이때 분할 익절이라고 제가 또 어, 텔레그램에 가-, 알려드렸습니다. 네, 올라갈 때 하루 이틀 더 보고 흐름을 보고 익절 물량을 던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일선 이탈할 때 또 칠십 퍼센트 이상은 매도, 가볍게 가볍게 가야 된다. 그리고 반등 있다 하면 어, 추가적인 뭐 진단키트가 또 어떻게 파동을 만들지 모르겠는데, 저는 쌍바닥을 다지로 좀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때가 되면 또 재차 공략의 어떤 대상이 될 수 있겠지만, 어, 지금은 좀 가볍게 보세요. 바이오를 너무 이전처럼 이런 영광이 다시 뭐 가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예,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여기, 어, 생각하면 어떨까, 그렇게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씨젠 같은 경우에도 무상증자 좀 말이 많죠. 그래서 정확한 뉴스는 또 이제 찾아서 보시고요. 언제까지 홀딩하면 되는 것인지. 근데 언제였죠? 이십육 일? 이십육 일이면 뭐 이 거래 영업일 이전이니까 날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검색하면 다 나와요. 네, 다 나와요. 네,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씨젠도 아, 저는 올라갈 만큼 지금 올라갔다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좀 힘들, 제 말 듣고 힘이 빠지신 분도 있겠지만, 만약에 좀 더 올라갈 것 같으면 여기 얼마죠? 얼마? 지금 보자. 이십삼만 팔천 원. 네. 이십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 어, 이십, 잠깐만 당겨서 볼게요. 네. 이십팔만 팔천 원에서 오천 원, 이 정도 사이. 네. 이 정도가 거의, 아, 예, 좀 단기 고점이지 않을까. 네. 많이 올라갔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오버슈팅이 좀 나왔고 무상 증자라도 이야기가 있겠지만, 뭐 누가는 삼십만 원 간다더라, 뭐 이까지, 아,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마세요. 네, 뭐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 저는 좀, 아, 네거티브입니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고점과 항상 기법적으로 고점과 저점의 중간 레벨 어디예요? 이쯤이죠. 네. 맞고 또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비중을 축소하고 가볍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볍게 좀 가세요. 몇 천만 원, 몇 억씩 베팅하지 마시고, 또 물린 돈들, 뭐 어떤 분들은 수억을 또 베팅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어, 바이오 종목에 집중하지 마시고, 네, 바이오는 바이오일 뿐입니다. 퍼가 낮고 뭐 향후 성장성이 높다고 하겠지만 너무 무리한 투자, 그리고 단기 어떤 상투권의 신호가 이번 주 안으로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 말 또 들었다고 또 <laughs> 네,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 한번 참고해 보세요. 저는 분명히 이때 뭐라고 했어요? 비중을 늘려보라고 분명히 강조했어요. 살 때 사라고. 근데 왜 자꾸 이때 살려고 해요? 네, 왜 그래요 자꾸? 이때 제가 평단가를 낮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맞죠? 기억나시죠? 사월 첫째 주 영상을 다 보세요. 바이오 종목들 사월 첫째 주 이때 어, 삼월 말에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아니라고요. 이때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오르면 이제 수익권이고 이제 언제 팔지를 거, 걱정을 해야 되는데 왜 자꾸 공략을 하려고 해요? 이럴 때 올라갈 때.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법적으로 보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시점이 거의 단기 상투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덜어내고 가볍게 오일선 매매 삼십 퍼센트 비중만 좀 들고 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자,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템에도 좀 내려오잖아요. 내려오죠. 네, 내, 내려오고 엑세스바이오도 내려오고, 네, 피씨엘도 좀 내려오고 상투권 거의 다 쳤어요. 지금 피씨엘도 이게 내려올 것 같은데요. 예. 녹십자 엠에스, 앤디포스, 막갖고, 그 다음에 저 뭐지? 어, 잠깐만요. 아, 백신 관련주, 녹십, 아, 제넥신. 어, 잘 가죠, 바닥권에서. 그래서 이제 아마 이번 주에는 제넥신이나 이제 어, 백신 관련주가 좀 치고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삼 일 또 번쩍하게 되면 또 익절을 하시고 비중을 또 가볍게 하시고 쭉 들고 가는 거 없습니다. 녹십자도 한 이, 삼 일 정도 올라가면, 뭐 오 일째 올라가면 여기 전고점이죠. 또 이제 여기 그어줄게요. 제가 이십일선. 여기까지 또 치달으면 또 매물이 또 내려올 수 있어요. 네, 뭐 투바닥 뭐 닫고 있는데, 닫았는데 이제 계속적인 사-, 뭐 상승을 예상하지 말고 또 봉이 밀접된 상태가 보이면 이때 또 익절을 하시고, 네, 가볍게 가보세요. 어, 신풍제약도 많이 올라갔네. 신풍이. 음. 역시 바닥권을 이렇게 형성하긴 하죠. 제가 뭐 신풍제약은 오래전에 큰 수익을 거뒀던 종목이었고, 네, 더 이상 뭐 다루진 않겠지만 기술적 반등이에요. 여기까지 오면 하루 이틀 번쩍하면 또 매도거든요. 공략을 하기가 참 까다로운 종목입니다. 네, 또 매도이고. 저는 그렇게 봐요. 네. 그래서 뭐 유바이나 나중에 어, 에스티팜이나 좀 하락을 좀 해서 조정권이 좀 주어질 때 그때 재차 공략할 타이밍이 오면 그때 좀 잡아가서 가, 가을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겠다라고 어, 생각을 좀 해보고 지금은 그냥 관망, 예, 보내주고 보내주고 너무 바이오 쳐다보지 마시고요. 네, 그렇게 좀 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저번 주 제가 언급드렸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왜 괜찮냐면 음, 일단 현재 현 주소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가지고 있는 어, 재료가 아직 따끈따끈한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씨엠오 어, 일, 뭐 업무도 있는 부분이고, 그 비즈니스도 있고, 그 다음에 직접, 어, 백신을 뭐 한두 가지 정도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쌍바닥을 지금 바닥권에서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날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 텔레그램 언급을 드렸고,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 이상 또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어, 뭐 단기 스윙이든 중기 스윙이든 아마 이 추세를 타고, 어, 점진적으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하루 이틀 더 또 상승이 나오면 또 적정 비중 익절 챙겨 보시고요. 네, 어, 바이오 정말 잘 갔네. 맞죠? 네. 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많은 도움이, 어, 해운주도 잘 갔죠. 네. <laughs> 뭐 일단 어, 중장기 공략을 하신 분이라고 하면 끝까지 그런 종목은 또 적정 비중 오일선 매매를 해서 수익 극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개별 종목으로 대선 테마주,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이 또 필요하신 분이라고 하면 언제든지, 어, 심플러 찾아주시면 되고, 이 차 영상은 제가 내일 아침에 개별 종목 관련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자. 음. 교육 테마주 중에, 중에 대장주가 위즈코프예요. 지금 시간에 상한가 같거든요. 상한가. 예. 아, 완전 찍지 못했구나. 일단 시간에 상한가 같다는 것은 일단 별로 안 좋아요. 예, 그 다음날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 뭐 이렇다고 해서 뭐 교육 테마주가 다 끝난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순환매로 돌 것 같은 생각입니다. 또 관련 종목들 공략하신 분이 있다고 보면 하면 항상 추세적, 추세적으로, 어, 라인들 잘 그어놓고, 네, 기법적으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